세상에는 말로는 잘 설명되지 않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 위로는 한 사람의 목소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임영웅. 그의 노래는 상처난 마음 위에 조용히 얹어지는 따뜻한 손바닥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한 곡 한 곡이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시와 같은 임영웅의 노래들을 더 깊이 있게 만나볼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깊은 감동이 찾아갈 겁니다. 첫 번째로 함께 만나볼 노래는 임영웅의 대표곡 이제 나만 믿어요입니다. 한편의 따뜻한 약속 같은 이 노래. 들으면 들을수록 가슴이 뭉클해지는 이 곡은 단순한 러브송이 아니라 말없이 나를 믿어준 사람에게 보내는 약속의 노래입니다. 스탠다드 팝 발라드와 트로트가 결합된 이 곡은 일명 어른가요 스타일로 전 세대가 공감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고급스러운 감성을 담고 있는데요. 이 노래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미스터 트롯의 결승 무대를 앞두고 탄생했습니다. 작사가 김이나는 임영웅과의 인터뷰 그리고 그의 짤막한 멘트들 속에서 깊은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이나 작사가의 마음을 특히 울린 것은 임영웅의 개인사였습니다. 결승 무대가 열리던 날이 다름 아닌 임영웅 아버지의 기일이었다는 사실. 그날 무대에서 보여준 임영웅의 표정은 말없이 묵묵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사람의 시간을 그대로 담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임영웅은 우승 상금 전액을 어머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긴 무명 시절 동안 자신을 믿고 지켜봐준 어머님께 전한 진심 어린 감사. 바로 그 마음이 이 노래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작곡가 조영수 또한 임영웅의 긴 무명 시절을 지켜봐 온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은 더욱 특별합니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곁에 머문 사람. 이 구절을 들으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자기 자신조차 믿지 못하던 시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곁에 머물러준 사람이 있었다는 것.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순간입니다. 무명 시절, 아직 성공이 불확실했던 임영웅을 믿고 곁에서 응원해준 팬들, 영웅시대 여러분에게 바치는 뜨거운 진심의 표현입니다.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이 가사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감사를 넘어서는 책임감과 헌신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팬들의 눈 속에서 희망을 봤다면 이제는 성공한 자신이 팬들의 삶을 빛내주겠다는 든든한 약속입니다. 내 가수 덕분에 내가 빛이 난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구절이지요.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인생의 궂은 일을 많이 겪어온 우리에게 정서적 안정감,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구절입니다. 내가 당신의 힘든 삶에 든든한 우산이 되어주겠다는 약속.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요. 평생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여러분. 때론 너무 지쳐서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이 가사 속에는 이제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에요. 내가 옆에 있어요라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여기에 이르면 노래는 완전한 약속이 됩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 이 말은 내가 잘났기 때문도 아니고 내가 완벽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누군가가 나를 믿어줬기 때문에, 그 믿음이 나를 버티게 해줬기 때문에 나도 이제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당신을 지켜줄게요. 이제는 내가 당신의 어깨가 되어줄게요. 단순한 노래 제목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한 사람이 팬들의 삶에 보내는 확실한 신뢰의 메시지로 작용합니다. 나를 믿고 행복하게 살라는 따뜻한 당부가 우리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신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눈시울을 붉히셨을 겁니다. 보지 못했던 고단했던 시간들. 우리는 누구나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서 참아내야 했던 순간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아픔들. 임영웅은 그 시간들을 알아봐주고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줍니다. 이 곡은 상대방에게 기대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같이 서서 함께 걸어가자는 동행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세상이 우리에게 던진 시련들, 때로는 불공평하게 느껴졌던 순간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끝까지 서로를 믿었습니다.
우린 속지 않은 거야 라는 이 한마디가 얼마나 든든한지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맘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나만 믿어요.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웃으라고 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의 것이라고, 당신이 누릴 자격이 있다고 말해줍니다. 이 노래가 만든 기록들은 실로 놀랍습니다. 발매 직후 실시간 음원 차트 최상위권을 석권했고, 이는 트로트 가수 역사상 최고 기록으로 평가됩니다. 멜론 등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 천일 이상 차트에 진입하는 롱런 기록을 세웠습니다. 유튜브에서도 경이로운 조회수를 보였고 각종 시상식을 석권하며 임영웅의 인기를 객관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의 진정한 의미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이 곡은 임영웅을 트로트를 넘어선 감성장인, 전 세대가 사랑하는 국민 가수로 우뚝 서게 만들었습니다. 전통 트로트를 넘어선 스탠다드 팝 발라드 스타일의 곡도 성공시킴으로써 향후 다양한 장르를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주옥 같은 노래를 시처럼 한번 음미해 볼까요? 천천히 마음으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곁에서 묵묵히 함께해 준 그 소중한 분을 떠올리며 들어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람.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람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행운이 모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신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맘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나만 믿어요.
오늘 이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을 조금이나마 어루만져 드렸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도 누군가에게는 이제 나만 믿어요라고 말해줄 수 있는 든든한 존재라는 것을요. 다음 시간에는 마치 한 편의 시와도 같은 임영웅의 아름다운 노래 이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온 작가의 건행 시니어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